냉장고 안에 있던 계란 언제 산 거였더라? 기억은 흐릿하지만 계란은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. 나는 신선해. 혹은 이젠 날 보내줘. 그걸 알아보는 가장 쉬운 방법? 바로 물컵 하나입니다. 깨끗한 물을 담은 유리컵. 그 안에 조심스레 계란을 넣어보면 바닥에 바짝 눕는다. 갓 낳은 신선한 계란. 기울어 놓은다. 칠에서 십 일 된 중간 단계. 물 위로 둥둥 뜬다. 이제 작별할 시간, 폐기하세요. 이 간단한 실험에 놀라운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. 계란 안에는 작은 공기주머니가 있어요. 신선할 때는 그 공기주머니가 아주 작지만 시간이 지나면 계란 껍데기를 통해 수분과 이산화탄소가 서서히 빠져나가고 그 자리에 공기가 들어오게 됩니다. 그 결과 계란 속 공기주머니는 점점 커지고 계란은 부력을 얻어 물에 떠오르게 되는 거죠. 이건 마치 계란이 스스로 내 나이를 보여주는 방식이에요. 계란의 껍데기는 딱딱해 보이지만 사실 작은 구멍이 수천 개 있어요. 숨구멍처럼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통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계란은 완전히 밀봉된 존재가 아니라 세상과 아주 천천히 소통하는 느린 생명체처럼 움직입니다. 온도, 습도, 저장 방식에 따라 그 노화 속도는 달라져요. 계란은 단백질 덩어리입니다. 신선하지 않으면 황화수소 같은 냄새가 나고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영양도 줄고 맛도 떨어지죠. 특히 껍질에 금이 가거나 실금이 생긴 계란은 공기와 세균이 더 쉽게 침투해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물 위에 뜨는 순간 우리는 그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계란은 말하지 않아도 자신이 언제 태어났는지 보여줍니다. 깨트리지 않아도 실험실이 아니어도 우리 일상에서도 생명의 시간을 감지할 수 있어요. 손끝으로 느껴지는 신선함, 투명한 물속의 진실. 그 속엔 우리가 무심코 지나친 계란의 지혜가 숨어 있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를 춤추게 합니다.